Regen 시킨 다음에 다시. 그래서 꼭 얻고 말겠습니다. 지금 stone heart. 자, 이런 식으로 깨주시면은 이게 나오기도 regen도 엄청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아이템이 안 나오는데 그냥 파괴시키기보다는 지금 stone heart 있죠, 이거 나올 때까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luck potion도 한번 먹어주겠습니다. 아, 이거 Ethereal Light다. 아, 이거 애매하네. 하지만 stone heart 구할 때까지 좀 해볼게요. Ethereal Light요. <laughs> 아, 이것도 소중한 거긴 하지만 그래도 stone heart 까마귀 퀘스트 깨는 게 더 필요하니까 참겠습니다. 자, 저희 마지막 luck 토템까지. 자, 빨간색 하트 모양의 칼이 꽂혀있다 그러는데요. 과연 이번에 나올까요? 아, 이번에도 실패. 지금 luck 토템에다가 luck에다가 천사에다가 지금 다 장착했는데 luck 두 배 이벤트에다가 안 나오네요. 아, 해바라기. 신한데? 자, 카메라 해상도 좀 낮춰볼까요? 해상도 낮추면, 품질 낮추면 더 잘 보인다 그러거든요. 아, 신화도 버렸는데, 좀 뜨자. 아, 안 나오네. 안 뜨네. 응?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냐? regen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너무 안 떠. <laughs> 심한데? 몇 트째지 지금? 와, 이거 신화인데 이거. 이거 그냥 먹을까? <laughs> 아, 이걸 포기한단 말이야? <laughs> 이거 완전 유튜브 각인데 이거? 유튜브 각이다. 지금 3명이 동시에 하고 있거든요? 지금 한 30분은 지난 것 같은데 안 떠. 3명이 동시에 까는데 안 떠? <laughs> 이거 확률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심한데? 허허. 도미도미가 아까 떴다 그러거든요? 근데 엄청 어렵게 극악의 확률이라 그랬는데 이거 진짜 심한데 이거? 지금 셋이서 계속 이것만 까는데 안 나와. 거의 로또인데 이거? 아니, 이렇게까지 확률을 낮춰놓을 필요가 있나? 내가 지금 한 20트 정도 했을까? 지금 한 20트는 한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 확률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와, 50분 동안 팠어. 말이 돼? 50분 동안 캤는데 안 나왔어요. 이거 좀 심한데? 진짜 지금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어? 지금 이거 다 녹화되고 있어요. 와, 까마귀 퀘스트 1시간 넘었어요. 1시간 넘었어. 나 50트는 넘은 것 같은데? 52트. 자, 한 번에 2트씩 올라가니까 52트. 진짜 몇 트까지 할까? 자, 54트. 자, 56트. Ethereal Light가 떴지만 과감히.
58트. 럭토템 보내주셨어요. <laughs> 너무 딱했나봐. 60트. 너무 안타까웠나봐. 럭토템 보내주셨어요. 네, 한번 쓰면서 하겠습니다. 자, 럭토템까지 깔았습니다. 자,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자, 62트. 크리스마스 포션까지. 와, 이건 좀 심한 거 아닌가? 64트. 자, 오늘 어디까지 가나 해보자. 어? 100트 가자, 100트. 100트? 이거 100트 가겠는데, 이러다가? 지금 두 개씩 깨기 때문에. 아, 너무 웃긴데, 이거. 돌멩이, 돌멩이. 왼쪽, 오른쪽이 같은 게 뜨는 경우가 많네. 66트. 아이고. 이거 이벤트를 거의 하지 말라는 얘기죠. 68트. 자, 이제 70트를 향해 갑니다. 이게 뭐야. 70트 들어가자. 86트? 와, 72트. 74트. 자, 74트, 76트. 자, 78트. 자, 이제 80트 간다. 80트 들어가자. 개구리. 80트. 까마귀 퀘스트가 이렇게 위험하군요. 82트. 84트. <laughs> 아, 아니 이게 말이 돼? 84트? <laughs> 드디어 86트. 86트쯤에 나올 것 같다고 예상하셨는데 86트? 아, 86트 들어가자. <laughs> 아니, 이거 100트 가겠는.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이 거미! 이 거미! 아, 죽었어! 아, 죽었어! 아, 와, 미치겠다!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때리고 있어, 때리고 있어, 때리고 있어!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와! 와! 장난 아니다, 이거! 때려! 얘들아! 잠깐만, 어디 가는 거야? 때리고 있어, 때리고 있어! 살려놔야 돼, 알았지? 알아, 알아. 때리고 있어, 때리고 있어. 제발. 제발 때리고 있어. 제발 때리고 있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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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거미 좀, 거미. 거미 좀 치워봐. 와. 와, 미치겠다. 야, 이거 뻔했어. 야, 죽어. 야, 이거 죽어. 와, 거미한테 죽어. 아, 뭐야, 이거. 아니, 이거 86, 88트인데. 야, 88트인데 이거 못 먹을 뻔했어. 야, 88트인데 이거 못 먹을 뻔했잖아. 와, 고마워, 진짜. 진짜 고맙다. 와, 진짜 고맙다. 와, 88트 떴는데 못 먹을 뻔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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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을 뻔했어. 고마워. 와, 슈퍼세이브. 와, 아니, 야, 하필이면 그때 거미가 큰 애가 나타나갖고. 와, 야, 하필이면 그 타이밍에 거미가 큰 애가 나타나갖고. 와, 진짜 웃기다, 이거. 와, 이거 역대급이다, 진짜. 잠깐만. 그러면 저 이제 <laughs> 퀘스트 클리어할 수 있는 거예요? 잠깐만. 일단 퀘스트 한번 클리어해보고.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이거 난이도 너무 어렵게 만들어놨다. 아, 맞아. 여기잖아. 와. 나 정신없어갖고 저쪽으로 뛰어왔잖아. <laughs> 당황해갖고. 와, 이거 살렸다, 살렸어. 자, 지금 88트 만에 이거 뽑았거든요? 와, 이 진짜 안 나옵니다. 진짜 안 나와. 여러분들 정신건강상 그 확률 조정될 때까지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정신건강에 해롭습니다, 이거 진짜. 잠깐만, 까마귀 어디 갔어? 어, 여기 있구나. 와, 힘들었다. 아이고, 야, 힘들었다, 힘들었어, 진짜. 오케이. 자, 까마귀 이벤트가 다 끝났고요. 와, 진짜 역대급이었습니다. 아, 너무 웃겼어. 자, 이제 레이븐이 다 풀렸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세게 들어가면은 좀 그러니까 일단은 7배수부터 들어가겠습니다.